네, 이어서 제11회 웹어워드 코리아 및 인터넷 에코 어워드 2014 시상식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명되는 내빈 여러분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서서 청중들을 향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전 과학기술처 장관 그리고 사선 국회의원을 역임하신 녹색상 경영연구소 이상희 이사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안철수 의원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새누리당 전하진 의원께서도 참석을 약속하셨습니다만 의사 일정 관계로 부득이하게 오늘 참석을 못하셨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미래창조과학부 인터넷정책관 정한근 국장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 임재명 본부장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한국음악저작권협회 윤명선 회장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한국디지털기업협회 이병하 회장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디지털디자인협의회 장호현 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KB국민은행 백인기 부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맨 앞쪽에 왼쪽에 자리를 하고 계십니다. 포스코건설 우호재 이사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한화갤러리아 정호성 상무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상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인터넷 전문가들의 축제인 웹어워드 및 인터넷 에코 시상식에 함께 자리해주신 귀빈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